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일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 대 일본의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최근에 김인찬, 주현우 선수하고 많은 바둑을 두어가면서 실력을 쌓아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한일 슈퍼매치 주현우 선수 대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의 대국, 과연 어떠한 대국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주현우 선수고요. 백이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입니다. 자, 이 장면에서 주현우 선수, 아, 과감하게 한 칸 굳힘 나왔어요. 그러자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가 먼저 걸쳐왔거든요. 사실 이러한 장면에서 보통은 이렇게 삼삼을 파고 들어가는 것이 일반적인 형태인데, 이런 식으로 외세를 내어주고 주현우 선수를 상대하는 것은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은 부담스러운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걸쳐왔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주현우 선수도 뭔가 이렇게 협공 들어가는 수법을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요. 주현우 무난하게 두어갑니다. 최근 실리에 민감한 수를 두어가면서 성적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 주현우 선수인데요. 역시나 협공보다는 먼저 실리를 선택하고 있는 주현우 선수입니다. 그러자 붙여왔고요. 자, 저쪽 가니까 이 단 젖힘. 자, 이거 단수를 치고 지금 여기서는 그냥 연결하는 것은 이렇게 두어서 물론 두어갈 수는 있는데 이 우하귀 쪽에 흑돌이 약간 배치된 거를 좀 생각해 봤을 때는 연결하는 것보다는 뚫고 나가는 수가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데요. 역시 주현우 선수 그 자리를 뚫고 나가지 않습니까? 자, 끊어오니까 또 한 번 나가요. 그리고 끊어오니까 지금처럼 정석을 선택하고 있는데, 자, 이 장면에서 여길 갖다 붙였습니다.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빠져두면 한 칸을 띄겠다는 뜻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 삼선으로 실리에 민감한 수를 역시 주현우 선수가 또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곳을 젖혀오고요. 끊어가서 하나 더 밀어가겠죠. 자, 단수를 치고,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뻗으니까 단수를 치고, 보통은 여길 이렇게 두어가고, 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런 식으로 막아가는, 아니 이쪽으로 뭐 막아가는 수순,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지만 지금 형태는 막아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렇게 띄워두는 것도 지금 이 형태가 상당히 복잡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어떻게 둘 것이냐가 상당히 궁금한데요. 그냥 막아가네요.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막아갔고요. 자, 잡아두니까, 자, 지금 이쪽을 연결하면서 버텨가고 있는데요. 지금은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가 뭔가 정석 형태로 바둑을 두어가는 척 하면서 주현우 선수가 어떻게 받아내느냐, 그거를 지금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곳을 연결하니까, 자, 일단 입구자로 살며시 비껴갔고요. 한 칸을 뛰어갔어요. 자, 그러자 이 자리가 급소자리 아니겠습니까? 자, 치받아 두고 요렇게 젖혀오니까 또 한 번 밀어두고, 자, 이곳까지 두었는데, 자, 이 장면에서 여기까지 뛰는 수는 정석과도 같은 진행이에요. 그리고 두텁게 막아왔을 때 보통 정석은 이렇게 두는 거죠. 이 자리 입구자를 두는 건데 지금 형태에서는 이 자리가 정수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주현우 선수 정확하게 이곳으로 벌려두는 수가 정석과도 같은 진행입니다. 지금 현재에서는요. 자, 그러자 갖다 붙였어요. 자, 이거 무슨 뜻입니까? 호구 치면 뻗고 이 자리가 급소자리니까 뻗으면 지금 여기서는 이곳을 하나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모양을 정비하겠다라는 게 백의 생각이에요. 주현우 선수 이렇게 받아주어서는 안 되겠죠. 자, 먼저 벌려두는 수 상당히 좋은 수순입니다. 자, 그러자 이번엔 젖혀왔고요. 자, 귀에서는 약간 당해주긴 하지만 이 변을 차지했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도 크게 손해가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이곳을 하나 어깨 짚어옵니다. 자, 이 장면에서 뭔가 이쪽을 두자니 이런 식으로 두어서 자, 이렇게 뚫리는 모양이 조금 기분이 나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먼저 하나 밀어갔어요. 그리고 이곳을 끊어오는데 그러면 백도 이렇게 나가는 순간 이쪽을 끊을 수 있지 않느냐? 맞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면 여기를 끊을 수가 있는데 결정적으로 여길 끊기더라도 흑은 이미 살아있기 때문에 손을 빼고 이렇게 벌려두게 되면 이거 주현우 선수가 포석에서 앞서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뻗고 싶어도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도 뻗지 못했던 거예요. 그리고 끊어옵니다. 이 수순 여러분 한눈에 딱 보이시지 않습니까? 여길 단수 쳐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조이기만 하더라도 상당히 백이 모양이 좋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곳으로 아예 두텁게 막아갑니다. 역시 주현우다운 발상인데요. 자, 이곳을 막아가니까 일단은 연결을 했고요. 꽉 막아가고 있어요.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이 돌은 왠지 살리기는 어려울 것 같거든요. 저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뭔가 묘기를 부리려고 하는데 막으면 이어서 오히려 흑돌이 걸려든다 이 뜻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잡아둬야 되는데 하나 끊어두고요. 자, 이곳을 같이 끊어두니까 자, 마치 백이 여기 흑, 석점, 요석을 잡아서 바둑이 무지하게 잘 풀, 풀린 것 같지만 여기 백돌이 너무나도 엷어졌어요. 이거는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먹고도 지게 생긴 그러한 장면입니다. 주현우 선수의 판단이 더 옳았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제 주현우. 아, 이곳을 뭔가 선제 공격할 줄 알았더니 손을 빼요. 역시 주현우 선수 최근에 아주 유연한 사고방식을 하면서 많은 강자들을 무찔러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장면에서도 이곳 상당히 놓이고 보니까 좋습니다. 자, 일단 받아줄 수밖에 없고요. 또 한 번 삼삼. 뭔가 이 돌을 공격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할 텐데 주현우 선수가 자신의 주특기인 공격을 지금 하지 않고 실리로 먼저 앞서 나가기 시작하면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입장에서도 해볼 데가 없을지도 몰라요. 주현우 선수의 지금 막강한 그러한 지금 솜씨, 바둑 솜씨를 보면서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도 너무나도 지금은 힘들어가는 그러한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두텁게 밀어가죠. 주현우 선수 싸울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곳 하나 밀고 오니까 자, 이 장면에서 또 손을 빼요. 여기 밀고 들어오는 수는 이곳으로 젖혔을 때 이 돌이 잡힐 수가 있으니까 여길 먼저 살아두겠다는 뜻인데 주현우 선수 역시나 붙여가면서 실리를 또 땡겨내고 있어요. 자, 이렇게 두게 되어서는 주현우 선수가 또다시 실리를 벌어들이고 있죠. 자, 이곳까지 젖혀왔는데요. 그 이수는 지금 당장 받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갈라치기를 하더라도 이곳으로 두었을 때 끊으면 오히려 백돌이 위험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갈라치는 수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장면이에요. 역시 주현우 갈라쳐 갑니다. 자, 이곳을 뻗어오니까 이제는 지켜두면서 뭔가 깨림직했던 그러한 부분까지 다 지켜내고 있는 주현우 선수입니다. 자, 이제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이돌을 좀 공격해야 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드는데요. 아, 지금 이곳에 지금 집착을 너무 많이 하고 있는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일단은 치받아 두고요. 자, 연결을 하니까 이제는 여기는 진짜 살아두었죠. 그러면 이 돌까지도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이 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하지만 이곳을 하나 이렇게 뻗어두고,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달려드는데 사실 주현우 선수가 그냥 이거 두들겨 막아갔어도 이 바둑은 충분히 좋았어요. 자, 이곳을 두들겨 막아도 어, 지금 하변이 아주 토실토실 살이 그냥 찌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곳으로 알기 쉽게 두어갔고요. 그러자 단수 한방 치고 뻗어옵니다. 아, 이곳 단수 한방 치고 뻗은 수가 조금 아프긴 한데 주현우 선수는 이미 집이 많기 때문에 여유 있다 이 뜻이에요. 그냥 변을 벌려둡니다. 백이 집이 의외로 조금 있죠. 흑은 곳곳에 집이 많기 때문에 이 바둑 주현우 선수가 훨씬 편한 그러한 입장이고요. 자, 이거 붙여오니까 그냥 뻗어두네요. 뭔가 약점 하나 만들어 놓고 뻗을 줄 알았는데 그냥 뻗어두고요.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도 하변을 부심으로써 이거는 충분해 해볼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글쎄요. 자, 주현우 선수가 이렇게 끝내기를 하고 있다라는 건 그만큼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입장에서는 뭔가가 바둑이 잘못 풀려가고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쪽을 막아갔고요. 자, 이 타이밍에 하나 물어봅니다. 아, 이게 지금 손을 빼기도 어렵고 타이밍 끝내주기 좋은 그러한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살며시 붙여갑니다. 자, 지금 이게 반발이 불가능하죠. 반발에 땅 끊어지고 싸우는 수도 있고, 자, 지금 이곳을 단수를 치고요. 자, 이 장면에서 드디어 붙여갑니다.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실리를 탐해서 이쪽으로 두게 되면, 자, 이제는 여길 뻗었을 때 이 백돌이 아주 아주 위험해지죠. 뭔가 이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뭔가 빠져나가더라도 지금 이쪽 부분이 다 선수가 됐기 때문에, 자, 이렇게 씌워가게 되면 백이 정말 몇 발짝도 나가지 못하고 걸려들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는 이 공배 쪽으로 돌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역시 그 자리 가죠. 자, 이 들여다보는 이 타이밍 또다시 좋아요. 순간적으로 여기 또 집이 늘어나면서 백집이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또다시 선수를 잡았죠. 아, 그냥 알기 쉽게 타고 넘어갑니다. 막히는 게 좀 아프다 이렇게 본 것 같아요. 자, 이 돌의 안정도 조금 깨하고 있는데 이미 빵 때림을 했기 때문에 크게 약할 돌은 아닌데 부자 몸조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가진 게 많기 때문에 겁이 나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눈목자로 달려들고 있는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지금 끝내기 할 때가 아닌데요. 자, 지금 근데 해볼 데가 없기 때문에 지금 끝내기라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지금 알기 쉽게 모든 것을 정리하고 있는 주현우 선수고요. 자, 이곳으로 이렇게 압박해 오고 있는데, 아, 지금 그냥 젖혀가네요. 뭔가 사실 이런 수는 별게 없어요. 그냥 이렇게 뭐 중앙 쪽으로 이렇게 젖혀가기만 하더라도 막아오면 언제든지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곳의 모양을 피면서 백이 이런 자리가 급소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어 가야 될 수도 있는데, 지금 이쪽을 젖히면 일단은 여기를 막을 수도 없네요. 자, 이거 잡아둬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이 자체로 득을 얻고 이런 식으로 가고 여기를 막아올 시간이 없잖아요. 자, 이렇게 두어도 충분했던 바둑인데 오히려 주현우 선수가 실리로 좀 더 탐을 내기 시작합니다. 자, 치받아 왔어요. 이게 지금 뭔가 이렇게 두자니 지금 예를 들어서 이 교환 자체만으로도 이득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언제든지 이렇게 치받고 넘어가는 수도 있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보험을 들어놓은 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아예 치받고 있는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그만큼 바둑이 나쁘다라는 뜻이겠죠. 평범한 수로는 이길 수 없으니까 뭔가 흔들어 가겠다는 뜻인데 이 나가는 수가 또 따끔하고요. 자, 이곳으로 한 칸 뛰니까 아, 지금 여기서 손을 뺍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손을 빼는 게 좋아요. 뭔가 이쪽 부분을 막아가면 이제는 여기를 물론 연결하는 수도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는 여기 연결 안 해도 돼요. 자, 이런데 하나 젖혀두기만 하더라도 충분합니다. 이 돌만 그냥 연결하더라도 이쪽 끊어줘도 이게 별게 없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일단 일선 젖혀가면서 뭔가 시간 연장책을 쓰고 있는 그러한 느낌이 들고요. 자, 이곳 한 칸을 띱니다. 자, 이쪽을 띄었다라는 건 이제 이 돌을 이제 막아서 뭔가 노려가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또다시 끝내기에 돌입하고 있는 주현우 선수, 왠지 싱겁게 끝내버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그리고 타고 넘어갑니다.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정말 마지막 희망을 갖고 있었던 하변까지 주현우 선수가 타고 넘어가게 되니까 정말 이 바둑은 어디서 해볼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곳 어깨 짚기 하고요. 그냥 받아주고 있어요. 주현우 선수 무난합니다. 자, 이거 밀어오니까 어, 지금 나가요. 지금 사실 주현우 선수 바둑을 이기고 있기 때문에 그냥 뻗어둬도 무난했거든요. 자, 이곳으로 이렇게 찔러 갔다라는 건 여기서 뭔가 칼을 빼들겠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 나오면 끊어가네요. 아, 지금 이거 단수 치고요. 뭔가 난리가 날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이쪽 흑, 아니, 백 넉 점만 살리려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곳 호구 치기만 하더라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런 데를 한 대 맞고 지금 여기가 언제든지 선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길 젖혀서 요렇게 막아서 잡으러 가면 물론 이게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당장은 잡힐 돌은 아니겠지만 얼마나 앞으로 시달릴지가 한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잡으러 가는 수순이 뒷맛으로 남겨져 있으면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입장에서도 제대로 싸워볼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일단 이곳을 뻗어두고요. 자, 최대한 버텨가고 있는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입니다. 자, 이곳까지 따라갔어요. 이거 막히면 아픈데요. 하지만 어쩔 수 없죠. 뻗으면 오히려 젖혀서 잡히니까. 자, 이렇게 두어가고요. 자, 드디어 두 점머리를 두들겨가고 있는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자, 이거 젖혀오니까 연결합니다. 그리고 뻗어왔어요. 자, 이쪽 끊을 테면 이제 끊어봐라. 이러한 뜻이거든요. 자, 이곳을 지금 끊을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이곳이 뭔가 헐거워요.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가 워낙 대마를 크게 신경 쓰다 보니까 이 중앙 쪽에 있는 하변 쪽에서부터 이어지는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헐거워졌기 때문에 이쪽을 정말 제대로 몰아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아, 일단 입구자 이수 또 좋네요. 연결했다가는 이렇게 날일자로 뛰어나가기만 하더라도, 아, 이거 지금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살살 빠져나가면 백돌이 빠져나갈 데가 없다라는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연결합니다. 그러자 한 칸. 아, 이 날일자로 안 뛰었어요. 이 한 칸은 혹시라도 이렇게 날일자로 째고 나갔다가 같이 이렇게 나갔을 때 이렇게 째고 나가면 혹시 이곳에서 뭔가 사건이 발생하지 않을까, 이러한 주현우 선수의 주도 면밀한 수읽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질 않고 아예 안전하게 씌워갔어요. 중앙 쪽에서 집만 만들어도 나쁘지 않다라는 뜻이죠. 정확합니다. 주현우 선수 아주 노련해요. 이, 이 선수가 이천십 년생, 지금 막 중학생인데 이러한 중학생 선수가 이렇게 노련하게 둘 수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합니다. 자신의 힘을 감추고도 이길 수 있다는 건 그만큼 앞으로 주현우 선수의 큰 장점이 될 수가 있는데요. 자, 입구자로 살며시 두어 갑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찔러 와달라는 거죠. 그럼 이렇게 두었을 때 양쪽 맛보기죠. 이게 찔러가면 끊어지고, 자, 이렇게 두면 역시나 연결할 수가 있다, 이러한 뜻이거든요. 자, 그러자 반대쪽을 끼워 갑니다. 이야, 이것도 지금 뭔가 이쪽을 두고 싶은데 연결하면 이곳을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 이거 차단당한다라는 거예요. 아, 지금 그래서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어쩔 수 없는 선택, 뭔가 묘한 곳을 두어가면서 흔들어가고 있죠. 자, 그러면 주현우 선수 여기서는 자신의 주특기 한번 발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곳으로 두어가고 있어요. 이곳 단수당하면 잡히죠. 하나 받아둬야 되고요. 자, 두텁게 막아갑니다. 이제 이곳은 차단. 만약에 이곳을 두게 되면 여기까지 단수를 치고, 예를 들어서 이곳 치받고 빈삼각으로 나가기만 하더라도, 자, 이쪽을 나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렇게 한 칸 뛰기만 하더라도, 자, 지금 이쪽 불은, 돌은 모두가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이거 들여다보면 여기가 선수예요. 자, 지금 그렇기 때문에 아주 곤란한 장면입니다. 자, 일단 이거 단수 치는데 주현우 선수, 아, 두텁게 막아가고 있어요. 자, 이거 두어가고 지금 알기 쉽게 이런데 하나 교환해 두고요. 이렇게 교환하고 그냥 이렇게 치받으면 바둑은 끝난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저 이거 뭐 백이 그냥 순식간에 다 잡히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 하나 찔러 갔고요. 이제 빈삼각으로 치받으면 끝나는 거예요. 아, 이거 교환까지 해놔도 되겠네요. 아, 지금 이 타이밍에 여길 단수를 쳤어요. 주현우 선수가 이곳을 단수를 치는 것은, 그럼 백도 지금 여길 때려내는 것은 지금 너무 쉽게 잡히기 때문에 백도 반발할 게 뻔하거든요. 어, 반발. 자, 이제 바꿔치기. 중앙과 귀가 바꿔치기가 되는데, 아, 지금 커요. 귀가 커요. 그러자 이거 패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연결을 해야 되는데, 어, 지금 이쪽 하나 교환해 두고요. 살며시 머리를 내미니까 이쪽을 끊고 싶어도 끊을 수가 없는 게, 단수가 예를 들어서 선수면 이런 식으로 두는 순간 흑석점은 잡을 수 있지만 중앙이 또다시 잡히니까 여기서 아예 끊어볼 테면 끊어보라고 주현우 선수가 배째라 작전으로 나가고 있어요. 자, 일단은 요거 차렷했습니다. 여기 끊어가기 위해서 두는 건데, 아, 글쎄요. 지금 이 수도, 그렇죠. 그거 하나 들여다보고, 지금 요렇게 두면 여기가 잡히긴 하더라도 이거 놓고 때려야 될 그런 가능성이 높이 생기지 않습니까? 아, 근데 여길 지키지 않고 반대쪽으로 좀 더 효율적으로 지켜가고 있는 주현우 선수 역시 대단합니다. 자, 치받아 놓고요. 받아주니까 이곳을 두텁게 받아뒀어요. 여길 죽어도 놓고 때리는 일은 만들지 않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자, 지금 이곳 하나 밀고 들어가고요. 여기 한 칸 뛰고 있는데, 자, 이곳을 젖혀가니까, 자, 더 이상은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여기서는 바둑을 이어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 바둑 형세가 지금 거의 삼십 집 차이에요. 주현우 선수가 삼십 집을 이기고 있는 그러한 바둑이기 때문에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입장에선 더 끌고 갈 수가 없었죠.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정말 멋있었던 부분은 바로 이 장면이에요. 초반에 이곳으로 밀어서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에게 반발했던 수순이 좋았고요. 자, 이곳을 끊어왔는데 이거는 지금 이쪽을 잡아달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길 쪼이기를 하고 이렇게 막아가겠다는 뜻이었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두텁게 막아간 수순이 너무 좋았고요. 자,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 입장에선 여기를 한 칸을 띄고 이런 식으로 둬서 이 요석을 잡는 거에 너무 미련을 가졌는데 이 형세에서 이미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는 무너져 있었습니다. 이 하변 쪽이, 그러니까 우하, 우하기 쪽이죠. 이 돌이 지금 약해졌기 때문에 이만큼 약해진 만큼 지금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가 바둑이 나쁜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이곳 처리가 너무나도 완벽했고, 그 이후에 부자 몸조심을 하면서 정확하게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를 무찌르는 그러한 멋진 바둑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번 한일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가 일본의 무라마토 와타루 선수를 정말 멋있게 이겼다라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